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복음 제가 짧은 걸 읽었는데 집에 가서 긴 거 다 읽으셔야 돼요. 예, 아니에요. 크게 한번 대답을 하셔야지. 그래 제가 강론이 쑥쑥 잘 나오죠. 성령께서 오시지. 저 오늘 중심은 야이로의 하혈하는 그 여인의 어떤 그 믿음이 핵심 주제입니다. 그래서 너무 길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 그것은 집에 가서 잘 읽어보시고, 그리고 어, 항상 매일 미사책 참 좋은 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아침에 어, 그 매일 미사책에 나오는 어, 독서, 그 다음에 복음서를 항상 읽으면서 오늘 하루 어떻게 살 것인지, 또 오늘 예수님께서는 또 하느님께서는 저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는지를 항상 기억하면서 여러분들이 어, 하루하루를 사셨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가 여러분에게 멍에가 아닌 정말 기쁨과 행복으로서 하루를 잘 이렇게 마칠 수 있는 그런 나날이 연속이 되시기를 항상 어, 마음속에서 기도하고, 또 그렇게 여러분들이 편안한 삶을 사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사람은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자기가 가야 할 마지막 종착지를 향해서 끊임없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운명을 가지고 태어난 것이 인간들이 아닌가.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루카복음에서 예수님의 어떤 그 기본적인 그 토대는 항상 예루살렘을 쳐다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성서 읽다 보면은 예루살렘 쪽으로 얼굴을 항상 이렇게 돌이키셔가지고 자기가 가야 할 마지막 종착지인 예루살렘을 끊임없이 쳐다보고 계셔요. 왜냐하면 그 예루살렘이라는 곳이 당신께서 부활하고 승천하실 지금 하느님의 영광을 보여줄 장소이지만, 그와 또 그 전에 당신이 겪어야 할, 우리 인간들이 똑같이 겪어야 할 죽음이라고 하는 가장 두렵고 고통스럽고 어려운 그런 사건이 그에게 기다리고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예수님께서는 그 마지막 가야 할 종착지를 쳐다보면서 그들 제자들에게 어떻게 신앙인으로서 또 제자로서 살아야 되는지를 하나씩 가르쳐 주어 가는 그 장면을 다룬 책이 루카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끊임없이 쳐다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가야 할 길이 마지막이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지상에서의 삶을 조금은 내려놓을 줄 알고, 조금은 포기할 줄 알고, 조금은 다른 사람에게도 필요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우리 인간의 삶이 마지막까지 가는 길은 이런 어떤 그, 그 그래프를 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맨 꼭지점이 어떤 사람은 맨 나중에 죽기 순 직전 그쪽에서 내려오는, 그래서 하늘에서 낭떠러지 한 백 미터, 이백 미터 뚝 떨어지는 그런 삶의 어떤 모습, 그런 사람은 죽음에 대해서 전혀 준비가 안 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죽음이라는 게 너무 무서운 거고 이 지상의 삶이 너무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냥 안 떠나려고 그냥, 그냥 어, 낭떠러지에 있는 나뭇가지라도 그냥 매달리고 있는 그런 어떤 처참한 모습의 삶이 있는가 하면은, 또 어떤 사람이 일찍 깨달아서 미리 젊은 나이에 깨달아서 정말 어느 정도 최고 정점이 어느 정도 살고 나서 마지막은 끝없이 내려가는, 마지막까지 내려가는 그런 어떤 모습으로서 마지막의 순간을 거의 반평생을 거쳐가지고 준비하고 또 그러한 또 삶을 살려고 나름대로 몸부림치는 그런 인간의 어떤 삶의 모습이 있지 않는가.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 신앙인들은 마지막까지 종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살 만큼 살았으면 종점에서 이제는 내려와야 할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 내려올 때 여러분들이 느끼는 것, 바로 그 종점이 깨달음의 길. 어떻게 보면 우리 그리스도 신앙인들에게 있어서는 회개의 삶을 체험해서 그 회심의 삶, 사도 바오로가 가장 높이 올라간, 그래서 회심의 길에서 내려갔듯이 우리도 그런 내려가는 회개의 삶, 아니면은 저희들이 어, 불교에서 말하는 해탈이라고 할까요? 그런 모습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삶이 아닌가. 그래서 서산대사님께서 마지막 입적하실 때 하셨던 해탈시, 굉장히 긴 시, 아름다운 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한 부분만을 딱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이 지상의 삶이 마지막이 아니요, 바로 끊임없이 이어지는 죽음이 마지막이 아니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그런 어떤 출발점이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의 삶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서산대사가 마지막 입적하시기 전에 당신이 해탈했던 그런 어떤 진리를 깨달았던 것을 시로 이렇게 그 쓰신 걸 보면은, 다 바람이라고 버릴 것은 버려야지, 내 것이 아닌 것을 가지고 있으면 무엇하리요, 줄 게 있으면 줘야지, 가지고 있으면 뭐하겠소, 내 것도 아닌데. 삶도 내 것이라고 하지 마소, 잠시 머물다 가는 것일 뿐인데 묶어둔다고 그냥 있겠소 라고 하는 이런 부분. 어떻게 보면 이것은 이 지상의 삶이 마지막이 아니고 다음에 새로운 세상이 있다고 하는 그런 어떤 희망, 또 그런 삶의 여유, 이런 사람이 진정으로 이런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바로 이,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삶이라고, 또, 또 그런 어떤 삶을 살아가려고 부단히 노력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오늘 제일독서 지혜서에서는 이런 신앙을 갖지 않은 이런 지상의 삶으로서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했던 지혜서 저자가 말하는 지혜서에 나온 악인들의 어떤 그런 마음, 신앙을 갖지 않은 그런 사람들의 마음은 이 세상을, 인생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혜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 절에는 그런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얘기합니다. 인생의 시간은 지나가는 그림자와 같구나. 실상 죽음은 피할 수 없고 죽음에서 되돌아올 수도 없다. 죽음은 우리를 한 번도 존재하지 않았던 것과 같게 만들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 육신은 먼지가 되고 우리에게 생기를 준 숨결은 덧없는 공기 속에 흩어진 것이기 때문이다. 시간이 흐르면 우리의 이름도 잊힐 것이고 아무도 우리의 행위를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지나가는 행복이 얼마 안 되는 순간들을 최대한 누리는, 열정적으로 행복을 추구하는 것밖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내일이면 죽을 몸 먹고 마시자 라고 했던 사람이 지혜서에 나와 있는 신앙을 갖지 않은, 정말 이 세상으로서 마지막을 끝낸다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의 굉장히 부정적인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자기 인생의 삶을, 인생을 엄청난 부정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왜? 자기들이 믿고 있는 그 후의 세상이라는 것을 전혀 생각지도 못하고 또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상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지금 마음이 아닐까요? 현재가 최고인 양, 나에게 있어서는 마지막 그, 그 마지막 순간이 없는 양, 그래서 내 마지막의 정점을 최대한 늘리고 늘려서 마지막 가는 그 몇 초 전에 깨달으면 그것도 다행이라 생각해요. 그 죽는 그 순간까지도 자기 정점을, 정점에서 내려오지 않고 마지막까지 가는 그런 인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 자신의 삶이고 내 삶이 아닌가 라는 것을 우리도 한번 이렇게 뒤돌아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혜서의 저자는 이렇게 지혜서에 나와 있는 신앙을 갖지, 갖고 있지 않은 악인들의 인생에 대한 그 삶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서부터 삼 장까지를 해석했는데요. 하느님께서는 죽음을 만들지 않으셨고 산 이들의 멸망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정녕 하느님께서는 인간을 불멸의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느님은 인간을 죽이려고 창조하신 게 아니에요. 죽음 속에 내몰려고 창조하신 것이 아니에요. 하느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면서도 또 거기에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그 죽음이라는 것은 없, 없는 것이거든요. 거기에는 정말 하느님과의 어떤 끊임없는 그런 함께 살아가는 그런 영적인 어떤 삶도 있지만 육신적으로도 굉장히 편한 그런 삶들, 그리고 하느님께서 창조하셨던 창조물들을 다 잘 다스리면서 어우러지면서 그런 살아가는 우리가 항상 추구하고 있는 삶이 거기에 있었던 것이, 거기에는 여러분들 병고의 고통도 없는 것이고 내가 무엇을 얻으려고 또 무엇을 더 가지려고 하는 욕심도 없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질투라든가 이런 것도 없는, 그냥 모든 사람들이 다 벗고 있지만 부끄러운지 모르고 또 상대방을 보면서 상대방이 약점을 갖고 있듯이 내 자신도 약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상대방을 봄으로써 끊임없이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들과 함께해서 더불어서 살아가려고 했던 그런 세상이 하느님께서 창조하셨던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그런 삶의 모습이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저자는 이 장 삼 장에서 에덴 동산에서의 하느님께 창조하신 그 삶이라는 것은 인간들에게 불멸의 삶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요? 인간이 창조되고 나서는 없어지지가 않아요. 사라지지가 않아요. 네, 그건 죽음이 없었냐? 죽음의 순간이 왔을 때는 생명의 나무에서 나오는 과일을 먹는 순간 그들은 새로운 삶을 또 시작이 돼요. 그래서 생명의 나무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삶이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는 없어진다는 것, 죽음이라는 자체가 없었던 것이에요. 그런데 지혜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죠. 그들이 그러한 어떤 죽음이 인간에게 들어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악마의 시기로 세상에 죽음이 들어왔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내가 하느님이 되고자 했던 그런 욕망, 내가 하느님이 없어도 살아갈 수 있다는 욕망, 그리고 하느님이 모든 것을 알고 있듯이 모든 진리를 당신께서 한 손에 쥐고 있듯이 나도 이 인간의 세상에 창조물에 있는 모든 것을 내가 알고 내가 주인이 되고 내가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주인이 되고 싶었던 그런 욕망, 이것이 바로 악마가 우리들을 이용하는 그런 유혹이거든요. 끊임없이 이 지상에서 보세요. 다 네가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인간의 어떤 목숨들까지도 이 우주의 세계를 뻗쳐나가는 그런 모습도 인간들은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 그럼으로써 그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느님을 옆에다 제껴두고 인간이 그 앞에 나서서 모든 것을 하려고 했던 그런 끊임없는 유혹에서 살아가고 있는 인간이, 그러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인생의 삶이 괴롭고 고달프고 힘든 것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어, 그 안락함이라든가 좋은 것은 다 그냥 누리, 누리라는 그런 생각뿐이 안 가지고 살아갈 수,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어떤 인간의 삶의 그런 어떤 본능이 아닌가. 그래서 그런 죄로 인해서 인간은 죽음이라고 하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을 타고 태어났거든요.
근데 그런 삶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오늘 마르코 복음은 하혈하는 여인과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는 예수님의 모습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께서에 대한 그런 확실한 신념과 믿음을 통해서 이제는 창세기에서 있었던 에덴 동산에서였던 죽지 않는 죽음의 길이 아닌 정말 영원한 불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마르코는 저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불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 오늘 야이로의 딸과 하혈하는 여인의 두 가지 이야기를 예수님은 저희들에게 해주십니다. 야이로라고 하는 그 회당장에는 자기 딸을 굉장히 아파서 거의 죽어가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 가면은 살릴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와서 예수님께 청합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들어주시고 이제 야이로 땅을 가는 사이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주변에 몰려들겠죠. 아무래도 유명 인물, 유명 인물이니까요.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누군가가 자기 옷을 건드린, 자기 어떤 힘을 뺏어가는 것을 예수님께서 느끼시죠. 그러면서 누가 내 옷을 건드려 만졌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한 여인이 정말 두려운 마음에 나와서 자기가 그 예수님의 옷을 만졌다고 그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만지게 된 계기가 무엇이냐고 이야기했을 때 그 하혈하는 여인이 다음과 같이 말을 합니다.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면 하여도 구원을 받겠지 하는, 근데 예수님에 대한 절대적인 그 신뢰, 믿음이잖아요. 그 누가 뭐래도 그냥 만지기만 해도 건들기만 해도 내가 십이 년 동안에 인간답게 살지 못했던, 살아있지만 죽은, 죽은 사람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았던 그 인생이 자기는 어, 새로, 새로운 인생을 맞을 거라는 그 희망을 안고서 예수님을 만졌죠. 그런 순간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셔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편안히 가거라. 그리고 병에서 벗어나 건강해져라 라고 해서 건강뿐만 아니라 구원까지 받으신, 이제는 이 하혈하는 여자는 죽음이 그를 죽게 할 수가 없는 이 불멸의 존재로서 영원히 살아가는 그런 존재로서 이제는 그 예수님으로부터 크나큰 선물을 받은 그 모습입니다. 그 원천은 바로 예수님에 대한 믿음, 예수님께 대한 전적인 그 신뢰의 어떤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다른 한편 야, 그 야이로의 그 딸이 죽어가고 있는 그 모습을 보였던 그 회당장의 사람들이 그때 즉시 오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따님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스승님을 수고롭게 할 필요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말을 합니다. 예수님 필요 없는 거예요, 이제. 왜? 살아있는 어떤 존재에 대해서는 무엇인가 할 수 있지만 죽은 사람에게 무엇을 할 수 있겠냐. 그러니 예수님 필요 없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당신을 받아들일 초청을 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즉 예수님은 그런 죽음이라든가 그 모든 것도 이겨나갈 수 있는, 극복해 나갈 수 있는, 또 어떻게 보면 그거조차도 예수님 앞에는 복종할 수밖에 없다는 이런 어떤 마음의 어떤 그 확실한 신뢰라는가요? 그런 믿음이 없었던 것이에요. 예수님은 그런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이 이야기에서 하예라는 여인을 중간에 갖다 집어넣는 것이 그것이에요. 이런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 이 하예라는 여인이 가졌던 절대적인 하나님께 예수님께 대한 신뢰, 순명, 믿음이라는 것을 가졌을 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지상에서의 어떤 문제점, 이 지상에서의 여러분들 걸림돌이 됐던 것이 해결될 뿐만 아니라 그 믿음을 통해서 이제는 불멸의 존재로서 들어간다는 것을 예수님은 이야기하면서 나를 믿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마르타에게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질문하십니다. 살아서 나를 믿는 모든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너는 이것을 믿느냐? 라고 질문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이 순간에 여러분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살아있는 동안에 정말 이런 진리의 어떤 모습, 모든 권한을 가진 이 예수님, 여러분의 신 예수님을 믿냐 이거예요. 그럼으로써 여러분들이 죽어야 할 그런 운명을 가지고 있고 이 지상에서 사라져야 할 그런 여러분들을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불멸의 존재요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존재로서의 어떤 삶을 주신다는 그런 확신을 갖고서 여러분이 살아가냐 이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이 대답을 하셔야 된다는 것이, 만일에 여러분들이 이런 예수님의 질문에 예, 믿습니다. 당신이야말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라는 것을 신앙 고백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서산대사가 해탈했을 때 마지막 말씀, 버릴 것은 버리고 줄 것은 줄 것이고 삶도 내 것이 아니고 잠시 머무르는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이 지상의 것에 그냥 집착할 필요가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어느 정도 먹을 것이 있으면, 살 수 있는 것이 있으면, 가진 것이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그것으로 만족하면서 여러분이 가야 할 마지막 종착지, 그 종착지를 잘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나, 나 살아있는 마지막 시간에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고 또 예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그것을 원하시는 그것이 아닌가. 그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은 지상에서 하나의 나그네로서 살아가고 있는 천상의 사람들의 참다운 모습이 아닌가. 여러분은 지상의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세속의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느님의 법을 먹고 사는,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고 살아가는 천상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천상의 사람은 이 지상에다 여러분에게 아주 간단한, 아주 작은 흔적만 남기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을 떠나면 되시는 것이에요. 근데 그 작은 여러분의 하느님의 천상의 사람으로서 그 흔적도 남기고 싶지 않고 떠나려고 하는, 마지막까지 준비 없이 이 세상의 삶이 영원한 양 살아가고 있는 이런 어떤 지혜서가 말하는 악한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 신앙인들이 지금도 살아가고 있지 않을까. 어쩌면 내 자신이 그런 삶을 살아갈 수도 있어요. 내가 믿고 있는 예수님을 진정한 삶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어쩔 때는 세속의 것이 나한테 다가오면은 정말 우리 첫 번째 남자와 여자가 했듯이 정말 내가 신인 양, 내가 예수님인 양 그런 모습으로 살고자 하는 욕망이, 욕구가 내 안에서 끊임없이 꿈틀거리며 살아남고 나 자신을 휘어잡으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것이고, 끊임없이 내 자신에 대해서 생각해야 되는 것이고, 끊임없이 인생의 삶이라는 것이 무엇인고, 내가 가야 할 마지막 종착지가 어디인가, 이것을 끊임없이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하느님의 존재, 하느님의 현존을 여러분이 느끼셔야 된다는 거예요. 느끼면 느낄수록 여러분이 가야 할 여러분의 마지막 그 목적지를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내가 잠시 쉬었다, 내가 잠시 스쳐가는 이 지상에서의 삶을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것이나마, 아주 미소한 것이나마 이, 이 지상의 나그네의 삶을 사는 천상의 사람의 아름다운 흔적만 남겨놓고 간다고 하면은 여러분의, 여러분들로서 이 지상의 삶은 성공적이고 아름다운 삶이 아닐까요? 그런 삶을 한번 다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면서 내가 정말 어디로 가고 있는지 끊임없이 자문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계신 성령께서 또 성령이 여러분들을 잘 이끄시도록 그분께 기도하고 또 끊임없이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어떤 삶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유월 예수 성심의 어, 달에 맞이해가지고 예수님의 그 마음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헤아리면서 그 마음의 삶을 산다고 하면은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아름다운 삶이요, 지상에서 잠시 있다가 어, 떠나는 천상의 사람으로서의 어떤 아름다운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 모습대로 정말 이렇게 하느님의 충만한 어떤 그런 축복으로서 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분께 손을 내밀 수 있는 그런 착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